네, 그러면 오늘 세미나는 먼저 저희 류영재 회장님의 그 인사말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저 기업 거버넌스 포럼 아, 회장을 맡고 있는 아, 류영재입니다. 오늘 이렇게 날, 날씨가 지금 궂은 가운데서도 이렇게 참석해 주신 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 우리 거버넌스 포럼 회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무엇보다도 의정활동으로 바쁘신 가운데도 직접 참석해 주신 아, 존경하는 우리 김병욱 의원님, 또 존경하는 이용우 의원님, 존경하는 홍성국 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이십 대 국회 때 자본시장 발전을 위해서 김병욱 의원님께서 참 맹활약을 해주셨는데 이번 이십일 대 국회에는 자본시장 최고의 전문가이신 우리 이용우 의원님과 홍성국 의원님께서 가세해 주셔서 참으로 기대가 큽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저희 한번 응원의 박수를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아, 오늘, 어, 저희는 이제 코리아 프리미엄 시대를 향한 연기금의 역할이라는 주제로 메리츠 자산운용의 존리 대표님께서 오늘 발제를 하시겠습니다. 요즘에 그 자본시장의 화두 중에 화다, 화두가 동학 개미 운동입니다. 그런데 우리 많은 분들이 우리 존리 대표님을 일컬어서 존봉준 장군이라고 이렇게 많이들 불러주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요즘에 유튜브로도 굉장히 맹활약 중이신데, 아, 동학, 어, 개미들을 잘 좀 이끌어 주셔서 그들이 성공 투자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제 인사말은, 어, 자료집으로 가름토록 하겠고요. 한 말씀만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 지난 수십 년 동안에, 아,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말이 참 지긋지긋하게 한국 자본시장의 오명으로 저는, 아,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것을 극복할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법 제도적인 개선, 또 정책적인 개선도 물론 필요합니다만, 어, 자본시장의 키 플레이어 중 하나인 연기금의 역할이 저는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 연기금들이 민간 투자와는 좀 차별화돼서 긴 호흡으로 우리나라 기업 지배구조를 개선하는 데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이에스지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만 이에스지를 개선하는 데 관심을 가져주시면, 어, 지긋지긋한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저는 해결될 수 있는 단초가 마련될 거라고 보고요. 그것이 결과적으로는 연금 재정의 지속 가능성에도 긍정적인 기여를 하는 그런 선순환 고리가 만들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어떤 새로운 투자, 투자의 패러다임을 만들어 나가는데 우리 연기금들이 노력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것으로, 어, 제 인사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회장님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번 행사를 공동 주최해 주신 김병욱 국회의원님 모시고 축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국회의원 김병욱입니다. 네, 우리 거버넌스 포럼 예, 류영재 대표님께서 매월 세미나하시는 거죠. 예, 지난달에는 전경련에서 했는데 제가 국회에서 한번 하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국회의원들이 좀 홍보를 좀 덜한 것 같습니다. 보도자료도 내고 이랬을 되는데 <laughs> 좀 더 홍보를 열심히 했으면 오늘같이 정말 중요한 주제에, 주제에 예, 많은 분들 모시고 어, 여론을 공론화하는데 도움이 됐을 텐데 예, 좀 그렇지 못한 게 아쉽네요. 어, 우리 류영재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 코리아 프리미엄, 우리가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단어를 참 많이 썼는데 저도 이 코리아 프리미엄이라는 단어를 증권시장에서 쓰는 게 처음 아닌가요? 저 못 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어, 상당히 예, 좋은, 예, 긍정적인 개념, 디스카운트는 부정적이면 소극적이고 어, 이런 마이너스적 어떤 그 개념인데, 예, 프리미엄이라는 긍정적인 어, 단어를 앞으로 저도 많이 써야 되겠다. 그래서 디스카운트, 코리아 디스카운트 극복하자가 아니라 코리아 프리미엄을 달성하자, <laughs> 뭐 이런 식의 예, 캠페인을 벌리는 것도 괜찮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저도 어, 이십 대 국회 정무위에서 가장 관심을 많이 쏟은 분야가 바로 코리아 디스카운트 극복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전 세계적으로 가장 글로벌 증시에 저평가되어 있는 게 우리나라고, 어, 피이알이라든지 피비알을 얘기 안 하더라도 여러분도 아실 거고요. 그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죠. 그 중에 이제 하나가 배당을 좀 적게 준다는 문제. 최근에 배당 성향은 이, 삼 년 전부터 어, 많이 이제 좋아지고 있어서 어, 초저금리 시대에 상당히 투자자를 유인하는 어, 좋은 어, 징후가 나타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거버넌스 어, 문제, 그 다음에 지속 가능한 경영이, 이 경영에 대한 개념의 문제, 뭐 여러 가지가 이제 되고 있는데, 어, 이런 것들을 극복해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어, 각 어, 영역별로 기능이 있는데, 특히 연기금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느냐에 초점을 맞춰서 오늘 하는 세미나는 어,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작년에 저희가 어, 연기금의, 어, 연기금과 기관 투자가들의 어, stewardship code를 좀 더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어, 다양한 활동도 했고, 그에 따른 여러 가지 평가도 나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상당히 긍정적이고 앞으로도 어, 더 장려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어, 연기금의 정치적 중립성, 전문성, 어, 그런 것들이 전제가 돼야 되겠죠. 어, 그리고 어, 우리 류영재 대표님 인상을 잠시 보니까 어, 한국형 뉴딜, 음, 그린 뉴딜 이런 어, 정책에 있어서 연기금이 어, 적극적으로 국가 재정에만 의존하지 말고 어, 연기금의 적극적 역할도 어, 당부하는 글을 봤습니다. 저도 어, 비슷한 생각인데요. 어, 안정성과 수익성을 잘 설계를 해서 어, 조금이나마 연기금이 국가 경제에 도움이 되고 국민 재산을 불리는 데 있어서 상당히 기여를 할 수 있다 그러면 어, 지금이야말로 연기금의, 예, 연기금의 어, 적극적 어, 이런 그 조치를 취할 수 있는 또 좋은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끝까지 있으면 참 좋은데요. 저희가 또 네 시에 긴급 간사단 회의가 소집이 되어 있습니다. 어, 아마 오늘 내일 국회 정상화에 대해서 큰 <laughs> 분기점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우리 존리 대표님 발제밖에 못 들을 것 같아서 미리 양해 말씀을 구합니다. 오늘 좋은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원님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또 이번 행사를 공동 주최해 주신 이용우 국회의원님 모시고 축사 들어보겠습니다.
참 익숙하지 않나요? 우리 김병욱 의원님이야 여러 번 해보셔서 사실 보면 자본시장에 있어서 코리아 프리미엄 이야기를 하기는 아직까지 미흡한 게 많습니다. 특히 주식시장에 상장을 한다는 의미는 그만큼 주주들한테 책임을 진다는 의미인데, 우리나라 기업들이 과연 그만한 책임을 수행을 하면서 시장에 나왔을까? 그러지 않는 인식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그 책임을 다할 때, 그 책임을 다할 때 그 시장 기업의 가치는 제대로 평가될 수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 면에 있어서 볼 때 자본시장의 투명성을 제고하는 일, 아직까지 많이 모자란 부분이 있습니다. 공시 늦게 하고요. 마감되기 전에 하고, 그게 아니고 모든 정보는, 정보는 균질하게 제공되고 주주들에게 균등하게 주어져야지만 투자 문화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것이 바로 코리아 프리미엄을 이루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울러 이 특히 연기금에 있어서는 향후 사회의 방향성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한국형 뉴딜에 있어서 디지털 뉴딜, 뭐 휴먼 뉴딜, 그리고 그린 뉴딜, 이럴 때 뉴딜이라고 하는 말에 담겨 있는 앞으로 우리 사회의 새로운 계약, 새로운 가치 추구 방향이 보인다고 생각됩니다. 특히 그린 뉴딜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중장기적으로 우리 즉 요즘 뭐 코로나십구가 온 원인 중에 하나가 에너지 다소비라든지 여러 가지 밀집된 환경 이런 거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우리 생활 문화를 좀 더 바꾸는, 그리고 어, 그걸 반영하고 있는 게 또한 에너지 전환이고, 에너지 전환의 한 부분이 그린 뉴딜이라고 할 때 그러면 연기금의 투자 방향 자체도 먼저 앞서서 그 방향을 보여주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한 예로서 이에스지 이야기를 할 때 블랙락 같은 경우에서는 재생에너지 투자라든지 석탄 발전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도 투자 웨이트를 변화시키는 등 방향을 보여주고 개인들이 투자하는 방향까지도 먼저 제시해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되집니다. 앞으로 그 기업 거버넌스 포럼 자체가 이런 행사를 하시면서 전문적인 그리고 역할을 많이 해주시리라고 생각되집니다. 그리고 많은 문제 제기를 해주시면 저희는 그걸 제도화하고 법제화함으로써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데 일조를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의원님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또 이번 행사를 공동 주최해 주신 홍성국 국회의원님 모시고 축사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성국입니다. 어, 이 행사를 한다고 해서 저는 어, 굉장히 가슴이 설렜습니다. 그 이유는 어, 복잡한 이유가 아니라 제가 잘 아시는 이 앞줄에 계신 분들이 국회에서 볼 수 있었다는 이런 좀 낯설은 환경에서 <laughs> 일단 반가움 때문에 오늘 왔게 됐고요. 그리고 이 주제와 관련해서 어, 초창기부터 어, 지금 거버넌스 포럼을 달고 있지만 서스틴 인베스트 만들어서 류영재 대표께서 계속 끌고 오신 과정을 저는 쭉 봐왔습니다. 아, 그러면서 지난 삼십 년간 동여의도에 있으면서 늘 코리아 디스카운트에 아주 뭐라 할까요? 트라우마가 생길 정도로 있었는데 결국 그것이 해소가 되는 걸 못 보고 서여의도로 넘어왔습니다. 저나 이용우 의원이랑 좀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 십여 년 전부터 우리가 연금 자본주의라는 용어를 하면서, 어, 또 시장에서의 어떤 중추 세력이 또 자본주의의 중심에선 소유지배 구조에서 연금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어느 나라나 중요해졌고요. 그런 연기금들이, 어, 우리 사회의 방향성을 끌고 가고 있고, 특히 최근에 급증하고 있는 이에스지 투자도 사실 이면에는 대부분 이제 연기금들이 그런 것을 끌고 가는 것이 아닌가라고, 어, 저는 보고 있습니다.
늘상 코리아 디스카운트 상태에서 주가가 오르면 동여의도에서는 이번은 프리미엄이야 이런 얘기를 매번 속은 거죠. 이솝우화에 나오는 것처럼. 어, 그런데 지금 많은 영역에서 이런 부분들이 개선되고 있는 것 같고, 어, 이런 적시에 이런, 어, 포럼을 통해서 새로운 논리라든가 우리 스스로 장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음, 우리나라 연기금의 그 운용 시스템 속에 들어가 보면, 어, 자본시장의 전문가들이 의외로 적습니다. 어, 각계, 어, 그 관리하는 주체에 따라서 이런 분들의 비중이 너무 많다 보니까 프리미엄보다는, 어, 한 해 한 해 연간 수익률 맞추기에 급급하는 우리 제도적인 미비점들이 있다는 거 솔직히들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텐데요. 국민연금을 포함한 많은 연기금들이 아, 이제 진짜 자본시장 전문가가 더 많이 가서 경영에도 참여하고 운용에서도 합리적이고 큰 대세를 끌고 가는 그러한 계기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어, 저뿐만이 아니라, 아, 우리 김병욱 선배님과 이용우 의원님, 저 세 명 뭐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실 테니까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언제든지 주시면 이, 이것을 입법화 시키는데 저희 셋뿐만 아니라 다른 국회의원님들을 설득해서 우리가 프리미엄을 이끌어 나가는데, 어, 동여의도와 서여의도가 손바닥을 맞추는 그런 이십일 대 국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세 분 위원님 축사 너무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